다음 그림의 평면 도형 중에서 직선 L을 회전축으로 하여 일 회전 시킬 때 생기는 입체 도형이 구가 되는 것은, 자, 일 번 도형 회전을 시켜볼까요? 그럼 회전축 중심으로 선대칭 도형 되도록 그려주고 그 다음에 빙글빙글 돌려주면 여기 회전축에서 이 도형이 떨어졌기 때문에 중간이 비어있는 이런 도넛 형태의 입체 도형이 생깁니다. 자, 이 번은요? 이 번은 여기도 선대칭 도형 그려주면 반원이죠? 자, 그런데 여기를 이렇게 돌려주면 반구의 형태가 되는 거 알 수 있죠? 삼 번은 자, 여기에 입체 도형 만들어 줍시다. 빙글빙글빙글 돌려주면 원기둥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사 번은요. 이렇게 돌려주면 자, 원뿔 모양의 회전체가 생기죠. 오 번은 여기에 있는 반원을 이렇게 돌려주면 구 형태의 회전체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정답은 오 번입니다. 오른쪽 그림의 입체 도형은 다음 중 어떤 평면 도형을 일 회전 시킨 것인가? 자, 그걸 알아내려면 여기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한번 잘라보면 되죠. 자, 회전축을 그려주고 포함하는 평면으로 한번 잘라봅시다. 근데 그래도 어려우면 여러분이 여기 보면 작은 원기둥이 있고 큰 원기둥이 있잖아요. 따로따로 생각해서 합쳐주셔도 됩니다. 그럼 작은 원기둥은 일단 이렇게 직사각형을 돌리면 작은 원기둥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에도 큰 직사각형을 돌리면 큰 원기둥이 될 텐데 여기 보니까 여기 지금 속이 비었잖아요. 속이 빈 건 어떻게 된 거예요? 그렇죠. 회전축을 중심으로 조금 떨어져 있어야 여기 안이 빈 공간이 생기는 거죠. 그래서 빈 공간을 따라서 다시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면 아, 요렇게 생긴 평면 도형을 회전시켰구나, 이런 걸 이해할 수 있죠. 자, 그러면 다음처럼 여기 중간이 좀 비어있는 이런 입체 도형은 삼 번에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른쪽 그림의 입체 도형은 다음 중 어떤 평면 도형을 일 회전 시킨 것인가? 자, 그걸 알려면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일단 잘라보면 되겠죠. 회전축이 이렇게 있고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르면 자, 이렇게 될 거예요. 여기 보면 중간이 비었잖아요. 중간이 비었다는 거는 그 부분이 회전축에서 좀 떨어져 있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돼서 이 평면이 보여요. 그러면 이거는 지금 회전축을 중심으로 선대칭한 도형이잖아요. 그래서 여기를 지워주면 나머지 남은 부분이 남은 평면 도형 이 친구를 일 회전시키면 이 입체 도형을 얻을 수 있다 하는 거죠. 여기 끝은 회전축과 붙어 있고 여기 아래쪽은 회전축과 떨어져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렇게 생긴 도형 어딨나 보니까 정답이 삼 번인 걸 알 수 있습니다.